그러니까 그나마 휘태커가 이기려면은 재미없는 싸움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격자랄이 되는 가장 빠른 방법 위클리 파이트 클럽입니다. 하지만 요즘 격알못이 된 격투기 전문 기자 스포티비 뉴스에 포기하지 않는 남자 노포 이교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구 UFC 밴텀급 파이터 현 격알못 손진수입니다.
<laughs> 격알못님 반갑습니다. <laughs> 그래도 지난주 경기는 마쳤잖아요.
션 스트릭랜드 대 이제 잭 허먼슨을 맞췄습니다.
네. 네.
뭐 네.
영양가가 없는데 사실 아무도 안 알아주기 때문에.
네, 의미 있겠습니까? 뭐 맞추고 틀리고.
<laughs> 그래도 이제 올해 처음으로 마수거리 승부 예측에 성공 축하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리는데 변명이죠. 뭐 승자를 맞추는 것보다 이제 경기를 어떤 초점을 두고 보면은 더 재밌게 볼 수 있다 라는 것을 소개해드리는데 좀 더 의미를 둔다.
<laughs> 네.
네.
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laughs>
굉장히 비겁한 변명이었는데. <laughs> 자, UFC 271이 이번 주 일요일에 펼쳐지게 됩니다. 자, 미들급 타이틀전 이스라엘 아데산야. 김명정 캐스터가 항상 아데산야 막 이렇게 하는데 <laughs> 네, 로버트 휘태커의 2차전이 펼쳐지는데요. 자, 단도직입적으로 진수고트 누가 이깁니까?
제가 요새 물이 올랐죠. 제 픽에.
네, 물이 올랐죠. 예.
저는 아데산야의 승리를 보겠습니다.
예. 예.
판정승?
판정승.
네.
판정승. 어떻게?
그냥 재미없게 약간 흘러가지 않을까.
재미없게. 그 판정승까지 간다는 거는 휘태커가 1차전처럼 좀 달려들지 않는다는 의미로 받아들여도 될까요?
못 달려든다고 말하는 게 조금.
아, 못 달려든다.
네.
그 레인지에 들어갔다가 레이더에 딱 걸려가지고 딱 바로 요격당한다.
네. 그러니까 그나마 휘태커가 이기려면은 재미없는 싸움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인내 싸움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얀 블라코비치 시합도 재미없어요.
아, 그거 제일 안 좋은데. 예.
결과 알고 보잖아요. 더 재미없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서로 누가 먼저 들어가요, 누가 먼저 들어가, 이게 제일 중요한 문제인데 타격가와 타격가 사이에서 그걸 먼저 이끌어내는 거, 먼저 공격 나오게 만드는 거, 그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실력 차거든요. 근데 휘태커가 일단 1차전에서 한번 대어봤잖아요. 아, 이거 들어가야 되지만 내가 때리려면 들어가다가 맞는 게 더 손해다 라는 생각이 자리 잡혔으니까 그러면 일단 안 들어가지 말자. <laughs> 나도 안 들어가. 이게 이 전략을 들고 나왔던 게 아데산야 맞지?
요엘 로메로죠.
요엘 로메로잖아요.
예.
요엘 로메로가 이 전략 수행을 자기 되게 잘했거든요.
전략인가요? <laughs> 전략이죠, 사실.
이게 전략이에요.
예. 예.
이게 진짜 근데 그렇게 돼야 돼요.
끝까지 안 들어가요, 서로. 예.
아데산야 같은 캐릭터를 이기려면.
아.
거기서 만약에 서로 안 때렸어. 때린 게 없어. 그러다가 운 좋게 한번 넘겨봐. 컨트롤만 한 30초에 누가 이길 거 누가 가져가겠어요. 사실 라운드를. 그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재미없게 아데산야가 승리하지 않을까.
그러면 그 블라코비치와의 경기에서 보면 블라코비치는 레인지에서 아데산야한테 밀리질 않고 오히려 좀 더 뭐 리치가 좀 더 길 수도 있고 뭐 힘도 더 앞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섞일 수가 있었던 건가요?
그러니까 사실 레인지 싸움에서 순수 레인지 싸움에서는 그것도 아데산야가 조금 우위에 있다고 봤긴 했어요. 타격만 놓고 본다면.
킥도 있고 하니까.
네, 근데 이게 레슬링 한 방이 무서웠죠. 아데산야, 그 블라코비치가 아데산야를 상대할 때 아데산야한테 너무 그 리스크가 큰 거예요. 이거 한 번 넘어가면 못 일어난다. 실제로도 못 일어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시합이 말리게 된 거고. 근데 휘테커는 그럴 무기가 없잖아요. 아, 내가 아데사를 넘겼어. 근데 아데산야가 이거 넘기면 넘어지 못 일어나 이런 느낌 받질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게 또 차이가 크죠.
근데 휘테커는 자기가 다른 사람이라는데.
그쵸.
<laughs> 네.
근데 켈빈 가스텔럼과의 시합 같은 거를 보고 뭔가 takedown을 잘 시킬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건 조금 다른 영역이에요.
그때
켈빈 가스텔럼이랑 아데산야 완전 다른 사람이고 길이 차이도 일단 너무 많이 나요. 가스텔럼은 웰터에서도 미들에서도 작은 편이잖아요.
작은 편이죠. 네. 웰터에서도 큰 편이 아니었죠.
네.
네.
근데 그런 선수니까 켈빈 가스텔럼이 먼저 들어와 줬어요. 그래서 takedown 할 수 있는 여지를 많이 줬어요. 휘테커한테. 허리도 완전 다 주고. 근데 아데산야는 그럴 필요가 없는 사람이다 보니까 레슬링도 아데산야가 들어오면 때리는 게 아니라 본인이 먼저 들어가서 해야 된다 이거.
안 된다.
그러니까 결국 다 먼저 본인이 뭔가 들어가서 해야 되는 문제가 생겨요. 네.
야, 그러면은 요엘 로메로하고 이스라엘 아데산야 경기만큼 재미없을 수 있다라는 예측이시네.
근데 그거보다 재밌을 것 같아요.
누군가가 불나방이 되지 않는 이상은.
그거보다 재밌을 것 같아요. 왜냐면 좀 차이점이 아데산야가 요엘 로메로한테도 거의 못 들어갔던 이유가 요엘 로메로의 한 방이 근데 좀 너무 무섭잖아요.
네네.
혹시라도 내가 먼저 점수 따기 위해서 들어갔다가 맞으면 크게 호되게 당한다라는 게 있었잖아요. 근데 그 정도는 아니란 말이에요. 또 휘테커가.
아, 휘테커는 어느 정도 위험을 감수하고 들어갈 만한.
네. 그러니까 포인트를 내가 좀 따겠다가 가능해요.
예.
그러니까 아데산야가 서로 계속 간보면서 라운드에서 한 5대 많이 때려보면 또 아데산야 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5대를 더 많이 때릴 용기가 생긴다는 거죠. 휘테커한테.
네.
근데 요엘 로메로한테는 5대를 더 때리기 위해서 들어가다가 맞으면 너무 크게 맞으니까 더 재미없었던 것 같아서 휘테커가 그래도 휘테커와의 시합이 로메로보다 좀 더 재밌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도 이제 아데산야가 이긴다면 몇 대 몇? 몇 대 몇으로 보시고 계시는 거죠?
뭐가 몇 대 몇이?
아데산야의 우세가
아, 8대2?
8대 2.
네.
차이가 크네요.
9대1, 8대2 정도?
9대 1.
8대2 정도면 될 것 같아요.
8대 2. 예.
왜냐면은 이 재미없는 시합으로 가면 또 이게 또 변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가네 몇 대 몇이었죠? 가네.
가네요?
<laughs> 가네 은가누?
가네는 뭐 거의 뭐 100%에 수렴했었죠.
<laughs> 넘어갈까요? <laughs>
100%는 아닌데 거의 100에 수렴했었습니다.
예. 네, 그렇죠. 예.
그렇다는 거, 그랬던 전적이 있었다는 저라는 거 한번 참고하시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셔도 됩니다.
네. <laughs> 아, 그럴 순 없죠. 왜냐면 이런 아까도 그 일부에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경기의 재미를 돋궈주는 포인트를 짚어주시는 거니까.
제가 또 저렇게 떠드는구나. 예. 그래서 포인트는 아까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휘태커가 들어갈 것이냐 안 들어갈 것이냐.
예. 들어간다면 어떤 타이밍에.
들어간다면 격추를 당할 것이냐 격추 안 당할 것이냐. 아니면 안 들어가고 이게 노잼으로 흘러갈 것이냐 유잼으로 될 것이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